조선공주록 문정왕후의 딸들로 요절한 효순공주와 인순공주. 향년 십칠 세로 요절한 효순공주. 효순공주는 중종 십칠 년인 천오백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에 태어났는데 중종의 적삼녀로 어머니 문정왕후의 차녀이며 명종의 동복 누나가 됩니다. 자의든 타의든 각종 사건 사고를 달고 다녔던 의혜공주, 경현공주에 비하면 십칠 세의 나이로 요절을 했기 때문에 별다른 이야기가 없습니다. 중종 이십팔 년인 천오백삼십삼 년에 십일 세의 나이로 동갑이었던 감찰 구순의 아들 구사안을 부마로 맞이했는데 구사안의 증조부인 구수영은 영응대군의 사위였습니다. 중종반정을 도운 정국 공신이고 구사안의 어머니 전주 이씨는 의신군 이징원의 딸로 모계 쪽으로 효령대군의 후손이었던 것이 부마 간택에 크게 작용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인지 공주의 집을 지을 때 효령대군 옛집의 목재와 돌을 사용할 것을 주장했고 중종은 사용할 수 있는 목재와 돌은 사용하라고 승낙한 일이 있습니다.
중종실록 칠십이 권, 중종 이십칠 년 이월 이일 신사 첫 번째 기사, 천오백삼십이 년 명가정 십일 년 검토관 하계선이 사치의 폐단을 말하고 엄히 금할 것을 청하다. 박세옹이 아뢰기를, 신이 선왕조 제군의 저택을 보니 오늘날처럼 사치스럽고 화려하지는 않았습니다. 얼마 전 성공감 제조 김근사가 성공감 정유시영에게 효령대군의 옛 나라에 바친 것, 은 폐조 때에 새로 지은 것으로 이제 허물어지기는 하였으나 목재나 돌은 모두 쓸 수 있으니 지금 효순 공주의 집을 지을 때 이를 갖다 쓴다면 백성 힘을 조금은 덜어주게 될 것이다. 반드시 기꺼이 쓰려 하지 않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신은 나무 하나, 돌 하나라도 이를 옮길 때에는 백성의 힘이 많이 소비된 것이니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니 임금이 이르기를, 무릇 저택을 지을 적에 빈터에다 새로 지을 경우에는 새 재목을 쓰고 헌집을 헐어서 고칠 경우에는 헌 재목을 가려 쓰는 것이 관례이다. 유사를 시켜 그렇게 하도록 하겠다. 하였다.
중종 삼십삼 년인 천오백삼십팔 년에 십칠 세의 나이에 난산으로 사망했는데 친자녀 없고 구사안의 남동생 구사맹의 차남인 구행을 양자로 들였습니다. 능묘는 강원도 춘천시 남면 추곡리 이백사십삼 다시 십에 효순공주 구사안 합장묘가 있습니다. 한편 부마는 재혼할 수 없고 첩을 둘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효순공주가 세상을 떠나자 구사안은 첩을 두고 삼남 이녀의 자식을 보아 부마의 직첩을 빼앗겼습니다.
삼 세에 요절한 인순공주. 인순공주는 조선 중종의 적오녀이며 어머니 문정왕후의 사녀인데 중종 삼십칠 년인 천오백사십이 년 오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녀가 태어났을 당시 부왕 중종은 오십오 세였으며 문정왕후의 나이 사십이 세였는데 이미 경원대군을 얻었고 더 이상 출산하기 힘들었을 나이였지만 공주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공주는 성년이 되지 못하고 인종 일 년인 천오백사십오 년 삼 세의 어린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인순공주묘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원당동 서삼릉에 있는데 본래 경기도 양주시 진전면에 묻혔으나 천구백삼십구 년에 현재 위치로 이장되었습니다. 인순공주의 명복을 빌기 위해 지금의 충청남도 예산군에 있었던 정수사를 공주의 원당으로 삼았는데 원당은 전패 등을 모시고 명복이나 현세에서의 복락을 빌던 법당을 말합니다. 명종 십구 년인 천오백육십사 년에 예산의 유생들이 정수사의 혁파를 주장했지만 명종은 인순공주의 원당이라는 이유를 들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명종실록 삼십 권 명종 십구 년 구월 이십삼일 임술 첫 번째 기사 천오백육십사 년 명 가정 사십삼 년 내수사가 예산교생 김추 등을 추구한 일에 관하여 전교하다. 내수사가 예산의 교생 김추 등을 추구한 일 및 청홍도 관찰사의 계본을 정원에 내리며 이르기를 중들이 화를 내며 원통함을 갚아줄 것을 하소연한 것으로 인해서 유생을 형신하는 것은 매우 미안하다고 하였다. 이 계본을 보니 김추 등의 일은 지난번 내수사에서 판하한 것이었다. 그런데 감사의 계문이 이와 같으니 교생 등은 추구하지 말고 죄를 저지른 중은 법에 따라 죄를 주도록 하라. 내수사의 종은 행위관자를 가지고 두 번 다녀왔었다. 이는 내지를 사칭한 것이 아니니 치죄해서는 안 된다. 또 이정수사는 양종을 다시 설립하기 전부터 인순공주의 원당으로 칭해진 곳이다. 인순공주는 중종대왕의 셋째 딸로 미처 시집가기 전에 일찍 죽었다. 중을 미워하는 교생들의 소장으로 인해 오래 내려온 내원당을 가볍게 혁파한다면 후폐가 없지 않을 것이니 혁파할 수 없다. 이러한 뜻을 예조와 형조에 말하고 아울러 지금 내리는 내수사의 공사를 보여주라. 하니 정원이 아뢰기를 내수사의 공사를 정원에 내려 해조에 보이게 하는 것은 사체에 옳지 않을 듯합니다. 정수사의 일도 해당 관청이 있는데 전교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습니다. 이에 감히 여쭙니다. 하였다. 전교하기를 청홍도 감사가 계본한 것은 바로 내수사가 행위한 것이다. 해당 관사에서 응당하라 회계해야만 할 것인 까닭에 이렇게 말한 것이다. 그렇다면 내수사의 공사는 도로 들여보내라. 하였다.
오늘 조선공주록은 문정왕후의 딸들로 요절한 효순공주와 인순공주였습니다.